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렛츠런파크 부산경남 국산 육 등급 암말 경주인 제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삼 번 퀴스트스 출발이 늦은 가운데 안쪽에서 일 번 댄싱 블레이즈, 바깥쪽에서 이 번 비트박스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. 일 번 댄싱 블레이즈가 먼저 선두에 나섰고 이 번 비트박스가 바깥쪽 이 위권에 삼 위권 혼전입니다. 그 가운데 칠 번 닙시스와 육 번 핑크 블레이드가 바깥쪽에서 치고 나면서 삼, 사 위권 자리를 잡고 안쪽에서 오 번 올소 뷰티풀이 오 위권입니다. 팔 번 리체는 육 위권 따라가면서 삼 코너를 선에 이제 사 코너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일 번 댄싱 블레이즈 안쪽에서 일마신 우세 지켜가고 있습니다. 여전히 이 번 비트박스가 바깥쪽에서 이 위로, 바깥쪽 육 번 핑크 블레이드와 칠 번 닙시스 여전히 삼, 사 위권, 안쪽에서는 팔 번 리체와 오 번 올소 뷰티풀 삼, 사 위권, 삼 위 걸음 혼전 속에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일 번 댄싱 블레이즈와 바깥쪽 이 번 비트박스 먼저 두 마리가 직선주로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일 번 댄싱 블레이즈 바깥쪽 이 번 비트박스 격차는 반마신차 접전입니다. 삼 마신 뒤에서 삼 위권에 팔 번 리체와 육 번 핑크 블레이드가 뒤쫓기 시작합니다. 선두 싸움 계속됩니다. 댄싱 블레이즈와 비트박스 두 마리의 선두 싸움, 아직까지는 일 번 댄싱 블레이즈가 안쪽에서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만 바깥쪽 이 번 비트박스도 만만치 않습니다. 일 번, 이 번, 이 번, 일 번 두 마리의 선두 싸움에 육 번 핑크 블레이드 중반 삼 위권에서 부상하고 있습니다. 선두 이 번 비트박스로 바뀌었습니다. 일 번 댄싱 블레이즈 안쪽에서 이 위로 이 번, 일 번, 육 번. 이 번 비트박스와 일 번 댄싱 블레이즈, 육 번 핑크 블레이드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암말 경주였던 제삼 경주 마지막까지 이 번 비트박스와 일 번 댄싱 블레이즈 두 마리의 경합.